사실은 다음 주에 이제 제가 국회에서 본회의에서 발언을 할 때 사실 우리가 지금 내란 세력을 제대로 뿌리를 뽑으려면 김충식 특검을 해야 된다.
네. 네. 아, 그 정도예요?
보니까 정말 배후이자 설계자이다.
오.
일본에서 자랐다 그래요. 그리고 지금 윤석열, 김건희의 배후에 이제 통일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통일교하고 윤석열, 김건희가 연결이 됐을까?
네. 응?
그것도 김충식의 작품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아.
김충식 스스로가 자기가 일본 통일교의 한국 지부장이라는 얘기를 어디에서 했대요. 그리고 실제 사진도 최근에 밝혀졌는데 김충식이 문선명과 함께 하고 있는 사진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이제 최근에 우리는 건진 얘기를 하고 있지만 건진과 통일교와 윤석열, 김건희가 연결되는 가장 배후에는 김충식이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게
음식.
아, 김충.
되고, 그리고 처음에는 아마 대통령까지는 모르겠지만은 김건희, 최은순을 활용해서 검사까지 연결하면은 뭔가 이제 자기가 이렇게 주무르기 좋겠다라는 판단으로 인연을 이어갔던 것 같은데 이 사람의 꿈이 점점 커진 것 같아요. 최근에 그 김충식의 작품으로 드러나는 것들을 보게 되면 놀라운 게 굉장히 많은데 아까 윤판사, 예, 윤남근
윤남근.
윤남근이.
판사 얼마나 최은순과 가까운 사이면은 윤 판사와 윤 판사 부인이 23억이라는 돈을 김충식한테 입금을 하겠어요.
네.
그리고 등기부 등본을 보면은 김충식과 윤남근 판사 그 부인이 공동으로 땅을 이제 그린벨트 땅을 소유를 합니다. 그 땅을 가지고.
네.
그리고 김충식이 얼마나 힘이 좋으냐, 그린벨트가 해제가 돼요. 그린벨트가 해제되는 정도가 아니라 곧바로 거기 옆에 붙어 있는 군부대가 이전 결정을 합니다. 군부대가 이전 결정을 해요.
와.
땅값이 엄청 오르겠네요.
땅값은 엄청나게 뛴 거죠. 또 하나는 김건희가 최재영 목사님한테 내가 통일 뭐 이 문제에 관여를 하겠다라고 한 그 시기에 또 김충식은 DMZ의 국가 땅을 막
네.
아요.
분양을 받습니다. 누가 줬는지도 지금 몰라요. 얼마나 막강한 세력이면 민간인이 쉽게 들어가지도 못하는 파주 DMZ 땅을 8,000평을 분양받는데, 그럴만한 게 2023년에 외교부 산하에 있는 모 사단법인에 본인이 이사로 등재를 합니다.
DMZ.
그리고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해요. 거기 명예총재가 일본 황족회 사람이에요.
일본이요?
예, 일본 황실계의 후계자인 나시모토 다카오라는 사람이 여기 명예총재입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이 ECI라는 법인하고 일본의 그 이본궁이라고 있어요. 일본 황족회 이본궁 기념재단, 그다음에 일본 델리대학교 천리교에서 운영하는, 우리 이태원 참사 났을 때 천리교 사제복을 입은 사람이 그 안에서 제 올리던 거 기억나세요?
어.
그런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
천리교하고 협약식을 해요. 이게 23년 12월에 기사도 됐습니다.
와.
몽유도원도를 반환을 받겠다는 거예요. 델리대학교가 보관하고 있거든요. 우리 안견의 몽유도원도 수백억대 자산 가치가 있는 일본에도 국보가 돼 있어요.
네.
그러면서 국내에 있는 우리 유력 집안입니다. 옛날에 그 임진왜란 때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지휘검, 그거를 보관하는 집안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아.
거기에 또 압력을 집어넣습니다. 검을 내놓으라고. 이분의 계획은 올해가 한일 60주년 때 일본 천황이 한국에 오는데 일본 천황한테 선사하려고 한 게 아니냐.
<gasps>
검을 주면은 내가 장관들한테 용산에 얘기해가지고 박물관을 대신 지어주겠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해요.
뭐야, 친일이 완전.
아니 그리고 건진이 그 뭐 아마테라스인가 그 뭐
그래서
어.
모셨잖아요.
이제 처음에 어떤 얘기들이 서서히 언론에서 나오기 시작했냐면은 지금 일본의 극우 종교 집단, 주술 집단과 김충식이 매개고리가 돼서
아.
어머나.
윤석열이라는 친일 매국노 정권을 한국에 세우고 이 남쪽의 친일 매국노 정권이 한일 관계를 동맹 관계로 뭐 만들어내면서 동북아의 정치 질서를 바꾸려고 했던 것 같은데 거기에 밀정 역할이 김충식이 아니었냐.
음. 그런 이제 의혹 제기가
예.
와, 그
근데 김충식이라는 사람이 단순히 최은순의 내연남 수준이 아니라 도대체 이 사람은 검사 인맥은 어마어마하고 정재계 인맥이 엄청나요.
있습니다. 아. 어마어마해요.